안녕하세요. 연애 전문가 발전소장입니다. 당신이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있다면 아마도 사랑하는 사람과의 연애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더 매력적인 남자가 되고 싶어 고민하고 있을 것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자신이 여성에게 왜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는지, 왜 연애에서 자꾸 실패하는지 알지 못한 채 답답해하곤 합니다. 하지만 연애에서 성공하는 데에는 몇 가지 중요한 원칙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비결은 알파맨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알파맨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감을 잃지 않고 자신의 매력을 극대화하며 여성의 마음을 사로잡는 남성입니다. 반면 연애에서 실패하는 남자들은 베타맨처럼 행동합니다. 베타맨은 여성에게 갈구, 집착, 헌신하며 결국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떨어뜨리는 것이죠. 지금부터 알파맨이 되고 싶다면 이 열 가지 행동 전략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일. 갈구하지 마세요. 애정, 인정, 관심을 구걸하지 마라. 연애에서 가장 큰 실수 중 하나는 상대의 애정이나 관심을 구걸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남자가 여자의 마음을 확인하고 싶어 계속해서 나 좋아해? 라고 물어보거나 왜 연락이 없지? 나한테 관심 있는 거 맞아? 라는 식으로 상대의 반응에 매달리는 모습은 여성의 관심을 얻기보다는 오히려 부담감을 주게 됩니다. 알파맨은 어떨까요? 그는 상대의 관심이나 애정을 애써 구걸하지 않습니다. 상대가 자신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는다면 쿨하게 넘어갑니다. 그의 삶은 이미 충분히 가치 있고 풍요롭기 때문에 여성의 관심에 집착할 필요가 없죠. 이런 쿨한 태도가 오히려 여성에게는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이. 집착하지 마세요. 포기할 땐 과감하게 포기하라. 연애에서 때로는 포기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만약 여자가 분명하게 거절의 의사를 표현하거나 관계에 관심이 없다는 신호를 보낸다면 이를 인정하고 과감하게 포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많은 남성들이 혹시 그녀의 마음이 바뀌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계속 연락하고 붙잡으려는 모습을 보이곤 합니다. 이런 집착은 오히려 상대방에게 더 큰 부담과 피로감을 줄 뿐입니다. 알파맨은 상대가 자신에게 관심이 없다면 미련 없이 떠날 줄 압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는 자신의 시간을 더 소중하게 사용하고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선택을 합니다. 삼. 헌신하지 마세요. 과도한 시간, 돈, 노력 투자는 오히려 독. 사랑에 빠지면 상대에게 잘해주고 싶은 마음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시간과 돈, 노력을 투자하는 것은 오히려 상대에게 당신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은 관계에서 너무 많은 선물을 준다거나 지나치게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려고 한다면 여자는 오히려 이 사람은 왜 이렇게 급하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헌신은 사랑의 표현이기도 하지만 너무 일방적인 헌신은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낮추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알파맨은 어떨까요? 그는 자신을 아낄 줄 알고 사랑도 균형 있게 나눕니다. 상대방도 자신에게 투자를 하게 만들고 그 투자가 감정적으로 이어지게끔 상황을 만들어갑니다. 사. 눈치 보지 마세요. 자신의 기준을 확고히 하고 자신감 있게 행동하라. 베타맨은 상대방의 기분을 맞추느라 바쁩니다. 이렇게 말하면 싫어하지 않을까? 혹시 내가 잘못한 거 아니야? 라는 고민 속에서 자신의 기준을 자꾸만 낮추게 되죠. 그러나 눈치 보는 행동은 여성에게 자신감 없는 모습으로 비춰지기 쉽습니다. 반면 알파맨은 자신의 원칙과 기준이 확고합니다. 만약 여자가 예의 없는 행동을 한다면 그는 주저없이 그건 아닌 것 같아 라고 자신의 의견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것이야말로 여성에게는 매력적으로 보이는 부분입니다. 오. 허용하지 마세요. 선 넘는 행동은 단호하게 거절하라. 연애에서 무례하거나 선 넘는 행동을 그냥 넘기는 것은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여자가 당신에게 계속 상처 주는 말을 하거나 예의 없는 행동을 한다면 그래도 그녀가 좋으니까 하며 참아서는 안 됩니다. 그럴수록 당신의 가치는 더 떨어지게 됩니다. 알파맨은 상대방이 자신에게 부당한 행동을 할 때는 단호하게 거절할 줄 압니다. 그건 좀 불쾌한데 라며 자신의 감정을 정확히 표현하고 상대방이 자신의 경계를 넘지 않도록 합니다. 상대에게 자신의 가치를 지킬 줄 아는 태도가 오히려 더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육. 리더십을 포기하지 마세요. 관계의 주도권을 잡고 이끌어 나가라. 베타맨은 여자가 모든 결정을 내리도록 내버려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너가 하고 싶은 거 해 라고 말하는 것은 겉으로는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관계의 주도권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알파맨은 반대로 관계의 리더십을 가진 남자입니다. 어떤 식당에 갈지, 어떤 영화를 볼지, 데이트 코스를 정할 때도 적극적으로 의견을 내고 이끌어갑니다. 여자는 이런 리더십 있는 남자에게 안정감을 느끼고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칠. 숨지 마세요. 온라인에서만 대화하지 말고 당당하게 직접 만나라.
요즘 시대에는 온라인에서 대화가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온라인에서만 대화를 지속하고 직접 만나기를 주저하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특히 여자는 대화를 통해 상대방의 성격과 분위기를 파악하기 때문에 직접 만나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파맨은 온라인에만 숨지 않고 직접 만나서 당당하게 대면합니다. 온라인에서의 말뿐만 아니라 현실에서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상대에게 더 신뢰감과 매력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팔. 열등감을 가지지 마세요. 스스로의 가치를 높이고 자신감 있게 행동하라. 베타맨은 자신보다 상대방이 더 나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대방에게 나는 별 볼일 없는 사람이야 라는 열등감을 가지게 되면 자신의 가치를 낮추고 상대에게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게 됩니다. 알파맨은 반대로 자신의 가치를 알고 스스로를 사랑하는 남자입니다. 그는 자신이 가진 장점과 매력을 알고 자신감 있게 행동합니다. 여자는 그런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며 그에게 호감을 가지게 됩니다. 구. 너무 많이 공감하지 마세요. 자신의 의견을 분명하게 표현하라. 베타맨은 상대방의 말에 너무 많은 공감을 보입니다. 그래, 내 말이 맞아 라며 무조건적인 동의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여자는 자신의 말에 공감해주는 남자를 좋아하지만 자신만의 뚜렷한 의견과 생각을 가진 남자에게 더 매력을 느낍니다. 알파맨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의견을 분명하게 표현합니다. 물론 상대방의 생각을 존중하면서도 나는 이렇게 생각해 라며 자신의 입장을 정확하게 전달합니다. 이를 통해 그는 자신의 생각이 분명하고 주관이 확고한 남자로 보입니다. 십. 착하지 마세요. 착한 남자가 아니라 당당한 남자가 되어라. 마지막으로 착한 남자는 매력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무조건 잘해주고 상대방의 비위를 맞추는 것만이 사랑은 아닙니다. 착한 남자는 오히려 여성에게 쉽게 얻을 수 있는 남자로 보이며 그 매력을 잃게 됩니다. 알파맨은 착한 남자가 아니라 당당한 남자입니다. 상대에게 친절하지만 모든 걸 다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과 기준을 가지고 행동합니다. 여성들은 이런 당당한 남자에게 끌리고 그의 자신감에 매력을 느낍니다. 결론, 알파맨처럼 행동하라. 오늘 알려드린 열 가지 행동 전략을 통해 여러분은 알파맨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성에게 매력적인 남자가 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당당한 태도로 상대를 대해야 합니다. 상대방에게 집착하지 않고 과도한 헌신을 하지 않으며 자신의 주관과 리더십을 가지고 관계를 이끌어 나가야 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도 분명 연애에서 성공하고 매력적인 알파맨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성은 언제나 자신감 있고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남자를 좋아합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자신의 가치를 알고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연애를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연애는 분명 더 행복하고 성공적으로 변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중년 연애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론은 충분히 알았으니 실천할 시간입니다. 샤워 후에는 상쾌한 샤워, 코롱을 뿌리고 은은한 향수로 매력을 더해보세요. 다우니로 깔끔하게 세탁한 옷과 손톱, 코털까지 완벽하게 정리해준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매력적인 만남을 향해 당당하게 출동해보세요. 여러분의 중년 연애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댓글로 시청 시간이 전혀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앞으로의 모든 일이 술술 풀리실 거예요. 혹시 댓글을 안 남기시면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참고로 이번 영상은 최신형 노트북으로 제작되었다는 점 잊지 마세요.